어, 제가 맨날 자막으로만 얘기하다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얘기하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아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새해 들어서 뭐를 해볼까 하다가 제 예전 영상 보시면은 마켓 테스트라고 해서 외국인들을 모시고 마켓 테스트라는 것을 사회를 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세 개 나라에서 오셨어요. 일본, 중국, 그리고 베트남. 근데 특히나 나머지 분들은 다 국내에서 거주하신 지 오래돼서 한국말을 잘 하셨는데 그 베트남 분 중에 한 분이 오신 지 이, 삼 개월 뿐이 안 돼서 상당히 한국어에 서툴렀습니다. 서툴러서 영어를 쓰게 되는데 그 당시 영상 보시면은 제가 다 이렇게 막 알아듣고 했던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당황스러운 표정을 보셨을 거예요. 사실 저는 영어를 잘 못합니다. 안 들려요. 나만 안 들리는 건가? 제 옆에 있었던 김씨도 안 들렸던 것 같은데. 어이 창원 김씨!
예, 예. 여기 왔습니다.
여기 정리 안 해?
여기 왔습니다.
뭐 아무튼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 언젠가는 좀 영어 회화를 해야겠다. 지금 업무하는 게 회화가 조금 필요하기도 해요. 그래서 새해 들어서 영어 공부를 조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시원스쿨에서 감사하게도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시원스쿨에서 제공해주는 책들입니다. 이렇게 뭔가 주제별로 있어요. 주제별로. 어, 뭐 표현 마스터, 뭐 단어 마스터 이런 식으로 주제에 따른 단어들만 나와 있는 책도 있고요. 저는 이 중에서 말하기, 말하기 영문법을 좀 우선적으로 볼까 합니다. 말하기 영문법이랑 핵심 동사 마스터라는 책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책이 우선 책이 두껍지가 않아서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쵸? 책의 두께가 상당히 얇기 때문에 부담스럽지가 않고 책의 내용도 보시면은 이렇게 상당히 쉽게 돼 있습니다. 내용이. 내용상 엄청 쉽게. 너무 작고 글씨가 많고 내용이 많으면은 보기가 싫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그냥 대충 이렇게 봐도 상당히 편하게 돼 있죠. 안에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저는 말하기 영문법을 일, 이, 삼, 사 기초부터 차례대로 마스터를 할 생각입니다. 앞에 보시면은 시원스쿨 펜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시원스쿨에서 새롭게 개발한 거래요. 펜이 있죠?
To your story. You can take a seat here and get some rest.
신기하죠? 요거의 펜에 대한 기능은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Bye bye.
우선 시원스쿨 교재를 이용한 시원스쿨 펜과 시원스쿨 교재를 이용해서 했을 때의 장점은 책이 일단 두꺼우면은 저는 좀 불편하거든요. 들고 다니기도. 오히려 이렇게 분권으로 돼 있으니까 저한테는 이게 상당히 부담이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한 권씩 들고 다닌다든지 시리즈 한 두 권 정도만 가방 같은 곳에 들어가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고요. 그리고 안에 글씨가 많지 않아요. 깔끔하게 나와 있죠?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원스쿨에서 강의가 있어요. 온라인 강의인데 이거는 뭐 피씨나 모바일로도 들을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는 웹으로 따로 들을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이천이십일 끝장 패키지 파이널을 듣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완전 초보기 때문에 왕초보 탈출부터 듣고 있어요. 전체적인 커리큘럼을 처음에 몰랐는데 여기 보시면 학습 커리큘럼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조금 레벨 일부터 한다 하면은 왕초보 탈출 일 탄, 기적의 영어 탈출기, 파닉스 이렇게 들으면 된다고 해서 저는 일단 왕초보 탈출 요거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듣고 있습니다. 아침 그래서 아침에 삼십 분, 저녁에 삼십 분 해서 하루에 두 강씩 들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상당히 쉬워요. 오른쪽에 보면 강의 노트에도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정말 쉽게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까지 하지라는 수준의 정말 저 같은 초보자분들이 말을 틔우기 위해서 하는 반복학습이에요. 강의 보시면은 삼십 분이 넘는 강의가 없습니다. 이래서 제가 뭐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듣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조대현 그거 쓰려고 오늘 여덟 시에 나왔어.
어, 그렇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러면 그냥 여기에서 예진아 이거 놔두고 다시 하나 열어가지고. 그냥.